안녕하세요. 볼보타는 아재 볼타재입니다. 제가 2021년 9월에 이게 시작한 볼타재 볼보여정기 유튜브 채널이 1000명을 달성했습니다. <laughs> 자축 자축. 예. 우선 너무 기쁘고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를 해주신 모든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 유튜브에 실버 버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10만 달성하면 실버 버튼 주고 골드 버튼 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아들이 아주 특별한 스페셜 버튼을 만들어줬습니다. 뭐냐면 이제 이게 한번 보세요. 예. 이렇게. 예. 보면은 볼타재의 볼보여정기, 예, 1000명 달성. 이렇게 아들이, 예, 특별하게 스페셜 버튼을 만들어줬습니다. 보면은 반짝반짝거려요. 반짝반짝. 그래서 이 스페셜 버튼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버튼이죠. 우리 아들 thank you. 아빠 힘내서 계속 열심히 할게. 고마워. 자, 여기다 딱 놓을게요. 네, 딱 여기다 놓고, 네, 이렇게 놓고 하면 되겠죠? 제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도, 예, 볼보가 이제 좋아서, 볼보가 취미라서 해보자는 생각에서 시작했는데, 물론 블로그로 이제 글을 쓰고 있었지만 그 자동차라는 주제가 글과 사진으로만 이 정보와 감성을 전하는 데는 한계가 좀 있더라고요. 근데 유튜브가 이게 쉽지 않은 <laughs> 길입니다. 엄청 글보다는 이제 시간과 체력을 갈아놓는 이게 상당합니다. 네, 상당하고요. 그럼에도 또 재밌어요. 재미있긴 하지만 힘든 거는 또 힘든 때는 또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자동차 관련 유튜브 콘텐츠가 이게 좀 더욱 힘든 카테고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뭐 제가 이런 거를 뭐 알았다고 이렇게 그냥 뭐 마음이 시켜서, 예, 마음이 시켜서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블로그 뭐 이렇게 글을 쓰고 유튜브 컨텐츠 활동을 하는 것도 볼보와 함께하는 이 장대한 여정기, 이 볼보를 만나면서 특별한 느낌과 감성, 그런 경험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기록을 하자, 이 길게 가려고 생각한 유튜브 채널이기 때문에 계속 영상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꾸준하게 이렇게 콘텐츠를 만드는 게 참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오래 지속할 수 있는 이 덕성이 <laughs> 좀 덕성이 있어야죠. 볼보가 제 취미고 이게 digging하고 싶은, 계속 이제 파고 싶은, <laughs> digging하고 싶은 이제 주제가 이제 볼보다 보니까 꾸준히, 예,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볼보를 만나면서 제가 죽어있던 이런 마음을 살리게 된 계기가 됐거든요.
이거를 뭔가에 대해서 이제 글을 쓰고 콘텐츠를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생각한 그런 열망을 각성시켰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경제적 수익, 예, 요거 생각 안 할 수는 없죠. 그래서 1000명이 넘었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수익이 들어오고는 있어요. 근데 이 1000명 수준의 이 수익은 정말 미미합니다. 이 수익만 생각해서는 이 볼보여정기 채널을 아마 오래 지속하지는 못했을 겁니다. 소재에 대해서 뭐 고갈 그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밀려있는 소재도 엄청나요. 그리고 이제 이게 제가 이제 2년 거의 이제 다 돼가요. 이 2년 사이클을 돌아보니까 그게 있어요. 이게 루틴적인 것도 있지만 그 루틴적인 거 안에서 이런 정보들, 경험들, 그런 경험들이 조금 조금씩 또 다를 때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그 경험들이 계속 루틴돼도 상관없을 것 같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면서 정보를 볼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야, 뭐 차가 대수냐? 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도 차량은 단지 이동수단이라고 생각했었을 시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XC60을 출고받고 이 XC60 이전에 제가 몰던 이 구형 세단을 이집트로 보낼 때, 예, 수출차로 보냈어요. 제 첫 차는. 그때 그게, 아, 이게 이동수단만이 아니구나 라는 걸 느꼈습니다. 제 첫 차가 저의 이제 첫 직장 시절부터 결혼하고 첫째, 둘째 아이까지 태우고 이것저것 돌아다니면서 우리 가족을 위해서 큰 고장 없이 잘 달려준 그런 친구였거든요. 제가 좀 과잉 몰입하고 막 이제 무생물의 의인화를 좀 잘하는 <laughs> 그런 성향이 좀 약간 있어요. 제 XC60이랑 예전 제 구형 세단이랑 같이 이렇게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을 보니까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 그걸 느낀 거예요. 아, 이게 차가 이동수단만이 이게 아니었구나. 이게 돌아보니 차가 정말 내 친구고 우리 가족을 정말 잘 태워주고 우리 가족들이 몸담는 이 공간, 이 공간에서 느끼는 그런 추억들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많이 했어요. 이 XC60도 오죽하겠어요? XC60도 첫 차도 그랬는데 이 XC60도 이제 우리 가족들 태우고 저도 이제 이 XC60과 함께 여기저기 다니고 그런 경험들이 누적되다 보면은 단지 이동수단에만 국한될 수 없는 어떤 소중한 그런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집 다음으로 우리 가족들, 저 포함해서 우리 가족들이 몸담는 공간이고 생활하는 공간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 차가. 집도 우리가 정이 많이 들잖아요. 우리가 타는 이 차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전문가가 아닙니다. 이 볼보 전문가도 아니에요. 저는 카페 회원들 분께서 저를 막 볼보 이렇게 전문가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 정말 전문가 아닙니다. 이런 자동차 세계에서 전문가라고 하면 저는 가루가 될 때까지 까일 거예요. 볼보를 경험하면서 제 경험을 제가 잘 정리를 해서, 그리고 <laughs> 제가 좀 약간의 드립을 섞어서 공유를 하는 것이지, 공부를 하긴 하지만 거의 차알못 수준이에요. 이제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같이 이렇게 배워가고 같이 알아가고, 저도 또 모르는 거 있을 때는 인정하고 이것도 배우고, 그리고 잘못 알려드리는 거 있을 때는 계속 고치고 수정하고, 그 와중에서 이제 시덥지 않은 영상도 있겠지만 저는 그 가치를 믿습니다. 이 시덥지 않은 영상 속에서도 어떤 분들한테는 이게 되게 중요한 정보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경험하는 이제 깨알 같은 그런 영상들을 만들 생각입니다. 막상 그리고 또 길게 이렇게 길게 보고 이제 시작하긴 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구독자 수가 신경 쓰이긴 합니다. 제 콘텐츠에 대해서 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지표가 이 좋아요와 구독이니까요. 이건 이제 컨텐츠 크리에이터라면 컨텐츠를 보는 사람들의 반응이 신경 쓰이는 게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티스트도 이제 공연장에서 이제 관객의 좋은 반응에 따라서 더욱 이제 신나게 영혼을 담은 퍼포먼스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잖아요. 이렇게 제 콘텐츠, 글, 영상 그런 부분을 통해서 도움되는 정보를 알게 되셨다고, 이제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됐다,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됐다고 말씀해 주실 때 정말 힘이 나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가장 큰 이제 보람이기도 합니다. 제 컨텐츠를 보고 이제 공감해 주시고 이게 심적인 이제 도움이 되는 그런 부분들, 제 컨텐츠를 보고 이제 볼보로 결심했다 라는 분, 볼보에 입덕하셨다는 분, 힘든 대기간 버티고 이제 출고 받으셨다는 분, 이 말씀을 들을 때 정말 기분이 좋고요. 이 솔직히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할 수 있을까? 아, 이게 되겠어? 이 생각하기는 했어요. 요즘 이제 유튜브의 이제 시청자 이 심리가 이 구독에 대해서는 이제 되게 냉혹한 것 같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꾸준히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고 공유하다 보니까 구독자분들이 하나둘 늘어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사실 이제 직장 생활 이제 병행하면서 이런 컨텐츠 활동하는 게 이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솔직히 힘들 때도 있었어요. 그때마다 이제 저의 콘텐츠를 이제 좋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을 생각하니 이제 다시 힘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제 채널의 이제 사명을 힘들 때마다 이제 생각했습니다. 그 볼보의 경험을 기록하는 장대한 여정. 멀고 긴 여정길 가는데 이게 쉽지 않은 게 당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응원을 해주신 분들 중에 이 볼보 카페 원우님들이 되게 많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볼보 카페 회원분들이 제 채널을 거의 먹여 살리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페가 아니더라도 이 유튜브 채널, 요 유튜브 검색을 통해서 구독해주신 분들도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제 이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면서 제가 좀 생각하고 있었던 부분이 이 구독자 이벤트인데요. 구독자 이벤트를 어떻게 할까 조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려고 해요. 볼보여정기 유튜브를 구독해 주시고 1000명, 그러니까 1000명이 딱 되는 시기가 12월 11일 거의 11시 59분 딱 1000명이 그때 됐어요. 그때까지 제 영상에 긍정적인 댓글을 남겨주신 구독자분들께 제가 소소하지만 그 마음을 전해드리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제 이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시고 그리고 이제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정말 진심을 담은 그 감사의 표현을 하려고 합니다. 사실 다른 이제 구독자 이벤트 보니까 어마어마 으리으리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흔한 아재라서 가용할 수 있는 예산이 그렇게 <laughs> 많지는 않습니다. 상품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 마음만큼은 제가 이제 감사의 표현을 하는 거니까 너그럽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부분은 제가 따로 그 설명을 제가 표기할 테니까요. 그걸 보시고 구독자 이벤트를 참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또 이렇게 말이 많아졌네요. <laughs> 이만 줄일게요. 항상 선 안전운행 후 즐볼로 하시고요. 볼보 차량의 출고를 존버하시는 예비오너님께서는 승리의 출고날까지 힘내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